자, 요 차 보세요. 일단 뭐 트렁크 공간 이렇게 활용도 있게 쓰실 수가 있고요. 이 열 시트가 이렇게 폴딩이 됩니다. 예, 도어는 이쪽에서 이렇게 열고 닫으실 수가 있어요. 자, 이런 방식으로, 예, 되고요. 이쪽에 또 수납 공간 이런 거 있고요. 자, 트렁크 공간도 깨끗하죠. 그 다음에 자, 조수석 쪽 뒷자리 쪽에서 바라본 모습 이렇게 되어 있고요. 천장이 굉장히 높습니다. 예, 앉은 키가 굉장히 크신 분 이런 차 굉장히 유리합니다. 자, 시트 보세요. 시트. 예, 가죽 시트. 원래 이 차는 직물 시트예요, 원래가. 예, 근데 가죽 시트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어요. 깨끗합니다. 예, 사용감 거의 없고요. 새거 수준으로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십사 년식 구만 킬로미터대에 주행했어요. 예, 구만 킬로미터대에 주행한 천팔백 씨씨 가솔린 차량입니다. 자, 누유 없는 차량이고요. 앞쪽에 인사이드 쪽에 이쪽에 단순 판금, 그 다음에 단순 교환, 예, 두 개에 들어가 있는, 예, 아쉬운 단순 수리 있었던 차량이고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보증이 되는 차량이고요. 예, 보증보험료는 한 삼십만 원대 정도로 제가 본 것 같은데요. 다시 한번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쪽, 어, 시트 깨끗하고요. 자, 천정 쪽 모습이고요. 자, 요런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아주 멋지죠? 이쁘고 깔끔하고요. 자, 레이보다 저렴한, 예, 명차 닛산차 오늘, 예, 육백구십구만 원에서 백만 원 할인된 금액 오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는 차량 보고 계십니다.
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고고싱!
안녕하세요. 당근카 김성광입니다. 박스카의 원조 이효리가 타고 나서 대박난 차량이죠. 예, 옛날에는 이 차 이름도 몰랐었는데 이효리가 방송에서 이 차 타고, 어, 자가용으로 타고 나오는 바람에 그 이후로 선풍적인, 에, 열풍을 일으킨, 에, 닛산 큐브 차량 일 점 팔 가솔린 모델입니다. 자, 이 차를 카피해서 우리나라에 레이란 차가, 어, 생겨났는데요. 레이보다 더 싸게 타실 수 있는, 자, 닛산의, 에, 명품, 에, 큐브 차량입니다. 천팔백 씨씨 가솔린 차량이고요. 자, 이 차는 외관 색깔도 예쁘지만 실내가 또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원래 이 차종 자체가 직물 시트가 들어가는 타입인데 브라운 가죽 시트로 시공이 되어 있는데 굉장히 예쁘고 깨끗해요. 자, 외관 컬러도 뭐 와인색 정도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백만 원 할인해서 육백구십구만 원에서 오백구십구만 원까지 드리는 차량이고요. 매장에 오시면 요거랑 똑같은 차가 있어요. 십오만 킬로미터 주행한 차는 오백구십구만 원에서 사백구십구만 원까지 백만 원 싼 차도 있고요. 자, 요 차는 구만 킬로미터대에 주행한 차량입니다. 둘 다 상태는 아주 좋기 때문에 오셔도 두 대 모두 비교해 보시고 좋은 차량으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육천. 자, 앞쪽에 닛산 마크 있고요. 그릴이 아주 좀 독특한 방식으로 되어 있어요. 자, 라이트도 깨끗하고요. 자, 휠은 캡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는 사용감이 있습니다. 휠 캡을 바꾸시는 것도 좋고 휠을 아예 바꾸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알루미늄 휠로 네 짝 바꾸시면 좀 더 나을 것 같고요. 휠하고 스크러치, 어, 휠하고 타이어는 사용감이 좀 있습니다. 예, 도장 상태 깨끗하고요. 예, 썬팅 상태 깨끗하고요. 예, 뒤쪽 휠 타이어도 약간씩 사용감이 있어요. 자, 후측면 모습이고요. 아주 곡선이 굉장히 예쁘. 원래 박스카는 예, 직각 형태로 되어 있는데 요거는 직각과 이렇게 좀 유선형으로 좀, 좀 더, 예, 예술적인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뒤에 큐브 마크 있고요. 자, 위쪽에 닛산 마크 있고요. 이쪽에서 이렇게 도어 손잡이 있습니다. 트렁크 손잡이죠. 자, 주유구 오른쪽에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여기 보시면 C필러 쪽인데 여기가 다 통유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예쁘죠. 예. 여기는 뒷자리 윈도우, 여기는 앞자리 윈도우 창문이고요. 자, 오늘 육백구십구만 원에서 백만 원 할인된 금액 오백구십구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아주 예쁘고 깜찍한 레이보다 저렴한, 예, 닛산 큐브 차량 당근카에서 수수료 받지 않고 백만 원 할인해 드립니다. 닛산 큐브 차량이고요. 이효리가 이 차를 타고 방송에 나와서 화제가 됐던 차량이고요. 그 바람에 갑자기 많은 판매가 됐던, 어, 차종입니다. 그래서 이 차 이후에 또 레이라는 차가 또 카피를 해서 좀 나왔습니다만, 레이보다 저렴하게 타실 수 있는, 예, 명차 닛산 차량이에요. 이 차는. 자, 이렇게 창문 썬팅도 잘 되어 있고요. 도어 캐치, 도어 트림 깨끗합니다. 예, 아래쪽 뭐 컵홀더 수납 공간이 있고요. 자, 발매트도 잘 깔려 있고요. 이 차의 하이라이트는 이 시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원래가 순정이 이 직물 시트로 되어 있는데, 예, 브라운 가죽 시트로 되어 있는데 정말 깨끗해요. 사용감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예, 여기 앞에 공간도 굉장히 넓죠. 예, 무릎 공간도 주먹이 뭐 한 세 개 정도는 들어가요. 예, 포켓도 있고 가운데 바닥이 평평하고요. 예, 여기도 컵홀더 있고, 또 이 차의 또 장점 중에 하나가 천장이 굉장히 높습니다. 천장이 굉장히 높고요. 예, 뒤에 트렁크 쪽, 자, 유아용 카시트 장, 다 장착이 가능하고요. 요런 곳곳에, 예, 수납 공간 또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armrest와 컵홀더, 예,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아주 아기자기하고 깜찍하게, 예, 디자인이 아주 예쁜 차량, 예, 닛산 큐브 차량 오늘 당근카에서 백만 원 할인해서 오백구십구만 원에 드리는 차량이고요. 매장에 오시면 사백구십구만 원짜리 한 대 더 있어요. 예, 전화 주시면 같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세요.
좋아요.
닛산 큐브 차량이고요. 예, 운전석 실내로 탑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 굉장히 예뻐요. 예, 색깔도 예쁘고, 예, 디자인도 예쁘고, 예, 뒷자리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앞자리 쪽, 자, 도어를 열었고요. 자, 이쪽에 윈도우 창문, 예, 썬팅 잘 되어 있고요. 앞쪽 뒤쪽 모두 다 잘 되어 있습니다. 예, 여기서 전동접이 스위치는 이쪽에서, 예, 가능하고요. 각도 조절도 이쪽에서 다 조작을 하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수납 공간들 마련이 되어 있고요. 캐치 되어 있고요. 자, 시트가, 예, 이 차의 하이라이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앞쪽 뒤쪽, 예, 브라운 가죽 시트로 되어 있는데 굉장히 예쁘고 깨끗합니다. 예, 이쪽에 뭐 주유 버튼, 아, 본넷 버튼, 예, 이런 것들이 있고요. 이쪽 곳곳에 수납 공간이 많이 있습니다. 자, 주행거리는 구만 오천이백사십구 킬로미터, 예, 구만 킬로미터대에 주행한 짧은 키로수의 차량이고요. 에어백 경고등 하나 들어와 있는데 요거는, 예, 출고 전에 저희가 점검해서 수리해서 판매를 해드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자, 핸들도 깨끗합니다. 핸들에 여기 닛산 마크가 들어가 있고요. 예, 여기 갖가지 조작 버튼, 크루즈 버튼도 있네요. 예, 있고요. 자, 블랙박스 있고요. 예, 하이패스 있고요. 핸드폰 거치대 있고요. 요거 이제 핸드폰 블루투스가 되는 그 사제 오디오 캔우드 요걸로 조작이, 어, 작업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유에스비 단자도 꽂아서 되는 것 같고요. 유에스비랑, 예, 핸드폰 연동을 해서 쓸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와이파이로요. 자, 비상등이 있고요. 키는 여기 꽂아서 돌리는 방식이에요. 예, 곳곳에 수납 공간이 있고요. 에어컨 시원하고 빵빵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아, 이 차는 요 열선 시트까지 매립이 되어 있네요. 예, 열선 시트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컵홀더 아래쪽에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시거잭 유에스비로 연결해서 되어 있고요. 안쪽에, 예, 설명서, 보증서, 예, 다 들어가 있고요. 예, 변속기 모습이고요. 사이드 브레이크 있고요. 암레스트 양쪽으로 이렇게 있어요. 편하게 타실 수가 있고요. 자, 운전석에서 바라본 뒷자리 쪽 모습이고요. 예, 천정 쪽. 이 닛산이, 아, 이 큐브 차들이 여기가 다 이렇게 동그랗게 되어 있더라고요. 처음에 몰랐어요. 두 대 다 가져왔는데 두 대 다 이렇게 되어 있더라고요. 예, 특이한 방식으로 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은 계단 방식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뭐 같은 거, 어, 인형 같은 것들, 뭐 장식품 같은 것들 해놓으면 굉장히 예쁠 것 같고, 위쪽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송풍구도 아주 귀엽고 이 캐치도 굉장히 예쁘죠. 자, 깨끗하고요. 앞유리 쪽 모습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닛산 큐브 일 점 팔 가솔린 오늘 육백구십구만 원에서 백만 원 할인해서 오백구십구만 원에 판매하는 차량 보셨는데요. 어, 매장에 오시면 십오만 킬로미터대에 주행한 차 사백구십구만 원짜리도 있어요. 색깔도 똑같고요. 그거는 무사고 차량, 아, 이거는 단순 수리 있는 차량. 예, 두 대 다 좋기 때문에, 어, 오셔서 두 대 모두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차로, 어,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참고적으로 이 차 영상 마치고, 자, 옆에, 어, 엑스원, 예, 레드 컬러죠. 요거 지금 대기하고 있습니다.
예, 이 차도 지금 이제 영상 촬영할 건데요. 아, 최저가로 한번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화 주시면은, 예, 다양한 차종 여러 대 많이 보실 수가 있고요. 예약 전화 주시고 오시면 편안한 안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상 당근카 대표 김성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중고차가 필요할 땐 당근카, 쉽고 빠른 거래는 당근카. 언제 어디서든 믿고 사고 팔아봐. 가까운 거래로 맘 편하게 다가와. 가격도 착하고 상태도 좋아. 타고 싶은 차를 지금 만나봐. 당근카, 당근카, 믿고 사는 거래는 당근카. 쉽고 빠르게 걱정 말고 언제나 함께해 당근카. 온라인 어디든 갈 때.